영남알프스에는 5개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간월산 목재화석, 죽림굴, 단조성, 빨치산 루트, 저승골이다. 간월산 목재화석은 아득한 백악기 시대의 중생대 나무화석으로 두 그루의 그루터기가 고스란히 화석으로 남아있다. 이것은 간월공룡능선을 비롯한 영남알프스 일대가 과거 공룡들의 놀이터였음을 말해주는 고산화석으로 그 가치는 반구대암각화 이상이다. 산죽에 가려있던 죽림굴을 발견한 것은 간월재 임도 개설공사가 한창이던 1986년경이었다. 입구는 몸을 낮춰야 할 정도로 좁지만 막상 내부로 들어가면 100여 명이 숨을 수 있을 정도로 넓다. 죽림굴은 과거 천주교 박해를 피해온 신자들이 생사를 씹으며 은둔한 성지였다.
여기는 지금 공소 이런 제당을 만들어놨지만은 과거에는 여기가 부엌이에요, 부엌. 취사를 했던 부엌자리라. 여기 한 100명은 충분히 들어가지.
또 한국전쟁 당시에는 신불산 빨치산의 야전병원이 되기도 하였다. 신불산 단조성은 하늘이 숨긴 땅이다. 해발 1000m 고산분지에 있어 두 발로 올라가지 않고선 볼 수가 없다. 정확한 축조 연대를 알 수는 없으나 일부 학자들은 5세기경에 쌓은 것을 임진왜란 때 활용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영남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였습니다. 이 영남의 단조성과 가천마을이 신불산이 무너지면은 파죽지세로 한양을 하향해서 임진왜란 때 올라갔죠. 임진왜란사의 어떤 횃불 같은 그런 존재의 역할을 했습니다.
신불산은 불멸의 산이다. 예로부터 저항의 산, 은둔의 산이라 불리던 100대 명산이다. 신불산에는 한국전쟁 당시 활동했던 빨치산 루트가 숨겨져 있다. 하늘이 막힌 협곡 왕방골은 최적의 은신처였다.
흉터, 흉터.
아, 여기 상처가 깊네.
예. 여기 이렇게만 써서는 이 심장을 딱 뚫었는데, 예, 바로 심장이에요.
아, 이 심장인데.
싸워서도 그때는 뭐 수류탄도 막 던지고 막 뭐 격려했지 이랬는데 수류탄 파편 가지고 이 피를 얼마나 빼보니 이게 지금 가르다고.
남도부 사령관이 지휘하던 681 갈산고지, 격전지였던 995 고지, 취사장이었던 파래소 폭포가 있다.
묘를 쓰면 역적이 난다는 역적 치발등 아래에는 저승골이 있다. 천화현 능선에서 내려다보면 마치 난도질을 한 듯 세 갈래로 파인 깊은 협곡이 보인다. 범이 새끼를 키우던 범골, 고려장을 시켰던 씩씩이 망치골, 죽음의 계곡 지옥동이다. 들어가는 사람은 봐도 나오는 사람 못 봤다는 저승골이야말로 영남알프스가 숨긴 저세상이다.
들어가면은 사람 봐도 나오는 사람은 못 봤다 하는 꼴짝 저승골입니다. 이렇게 들어와 보니, 막상 들어와 보니까 어이구, 바위도 살아있고 꼴짝이도 살아있고 그야말로 막 으스스하고 무섭고 공포의 도가니에 든 그런 기분입니다.
영남알프스가 숨긴 비밀의 세계는 어느 것 하나 만만한 곳이 없다. 가장 찾기 힘든 코스는 이산 저산 험로에 숨겨진 빨치산 루트이고, 가장 신비로운 코스는 단조성에 있는 10개의 샘터를 찾아내는 일이다. 하지만 산은 오라 하지 않는다. 내가 구슬땀 흘려 올라야만 비로소 그 비밀이 풀린다.